가는 거죠. 우리 주님은 가장 자신에게 힘든 고통이 밀려올 때 테텔레스타이, 내가 다 이루었다, 이렇게 고백을 했는데 이 고백이 마치 시인이 한 소절의 시를 낭독하는 것 같은 그런 고백이에요. 내가 다 이루었다 라고 하시는 말씀. 여러분, 주님을 만나면 다 이룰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만나야 돼. 주님을 어디 가야 만나요? 교회 가야 만납니다. 그 장소에 가야 만납니다. 할렐루야. 인생을 살다 보면 참 복잡한 문제를 풀어야 할 문제들이 우리에게 늘 생기더라고요. 그러면 고민하고 슬퍼하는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고통을 가장 크게 느꼈던 그 순간, 이 순간을 맞이하면서 고민이 된다, 내 마음이 슬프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33살밖에 되지 않는 청년 예수님이 이제 인생을 갈무리하고 다 끝내야 된다라고 하는 이 십자가에서 죽음의 그 순간을 생각하니 참 기가 막힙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바로 그 전날 밤에 예수님은 습관처럼 당신이 매일매일 찾던 그 장소에 가신 거예요. 그곳은 감람산에 있는 겟세마네라고 하는 동산입니다. 36절을 보면 예수님이 9명의 제자에게 너희는 내가 기도하고 올 동안에 여기에 잠깐 앉아 있어라. 그리고 37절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 세 제자만 데리고 가시면서 마음이 고민되고 슬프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그 고민과 그 슬픔의 이유가 오늘 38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그런데 기도하는 이 동역자들 38절 39절에 보면 깨어있지 못합니다. 39절에 보면 예수님은 조금 더 떨어져서 기도하셨다라고 했는데 주님이 죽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 문제를 붙들고 기도하려고 하니까 고민이 되고 슬퍼했다는 거죠. 여기 내일 모레 곧 죽게 될 분 계시지는 않죠? 일주일 안에 내가 곧 죽음을 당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사건 앞에 직면한 분 안 계시죠?
만약에 그렇게 되면 고민이 돼요. 슬퍼져요. 인생이 뭔가 허무하고 내가 이 나이에 이렇게 벌써 세상을 떠나고 내 사랑하는 가족들과 작별을 해야 할 것인가 하는 이런 문제가 오면 마음이 고민이 되고 슬퍼집니다. 그런 분 안 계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오늘 이 주님이 당하신 그 고민과 그 슬픔의 마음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죠. 누가복음의 22장에 보면 같은 사건을 누가가 기록하고 있는 내용을 44절에 보면 이 장면을 예수님이 힘쓰고 애써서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랬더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데 핏방울같이 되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그곳에서 밤새도록 죽음의 그 문제를 놓고 기도하며 슬퍼하며 고통을 느꼈어요. 땀이 땅에 떨어지는데 마치 핏물처럼 되어서 땅에 떨어지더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죽음의 문제를 놓고 고민하고 슬픔 속에서 기도했더니 주께서 십자가를 지고 가실 능력을 주시더라. 할렐루야. 여러분, 여러분들이 교회를 왜 찾습니까? 여러분들이 그 장소에 가면 기도에 응답되는 그 장소를 왜 가십니까? 주님을 만난 이후에 주님이 공급해 주시는 그 힘을 얻기 위해서 가는 거죠. 그 힘이라는 것이 뭐예요? 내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도, 내 고민과 슬퍼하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도 내가 주님이 나를 사랑하고 있고 내 자신이 주님 앞에 기도하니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그러면 되는 거예요.
아멘.
문제가 꼭 해결되지 않아도 됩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아들아, 딸아, 그러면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 장소에 가는 겁니다. 바로 그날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면서 주님은 다 이루었다 결론을 내리셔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감당하기 힘든 고민과 이 슬픔의 문제 앞에 내가 가지고 있는 온 에너지를 다 쏟아서 주님을 붙들고 매달리죠. 그때 주님은 그 힘을 공급해 주셔야 우리가 또 다른 삶을 향해서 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래서 힘들고 괴로우면 어디를 가요? 그 장소에 가야 돼요.
아멘.
그렇지 않으면 자기 집착에 빠지고 고민하고 슬퍼하다가 인생을 끝내게 돼요. 고민의 문제와 슬픔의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그 텍스트의 주제가 바로 오늘 이 문제예요. 오늘 본문에서 주는 교훈은 이것입니다. 첫째로 그 장소에 가면 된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님은 이 땅에 거하시면서 문제가 생기면 바로 그곳, 그 장소 겟세마네에 습관처럼 가셨어요. 누가복음 22장 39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어떻게 했다? 따라갔더라. 아멘. 그래요. 야, 너 어디 가? 나 기도하러 가. 어디 교회? 나도 가자. 따라가는 거. 예수님은 늘 감람산 겟세마네 동산에 가셔서 그 문제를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해결책을 얻었어요. 아마 여러분들도 기도할 때마다 해결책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곳에 가시는 것이 습관이었다. 이 말은 자주 가셨다라고 하는 뜻이거든요. 결국 예수님은 마지막 죽음의 문제까지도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주님 어떻게 해요? 내 마음이 고민되어서 슬퍼서 죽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울면서 기도한 거예요. 예수님은 인류 구원의 문제도 그곳에 가서 해결하려고 간 거예요. 우리도 그곳에만 가면 문제가 해결되는 습관적인 장소가 하나쯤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삭에 관한 전설이 이런 내용이 나와요. 아브라함이 100세에 이 이삭을 얻었거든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 라고 한 때는 20년 정도의 후예요. 이제 막 아들을 얻고 20살 된 이 청년의 아들의 모습을 보면서 너무 기뻐하고 좋았을 바로 그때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야, 너 그 아들 내게 바쳐야 되겠다 그러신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이라면 즉각 즉각 순종했던 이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올라갑니다. 한 바위 위에 번제단을 쌓아놓고 이삭을 결박하여 칼을 들어서 각을 뜨려고 하는 그 순간, 그때 창세기 22장 12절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런 말씀을 합니다. 아브라함아, 그 아이에게 손대지 마. 그 아이에게 손대지 마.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아라. 네가 네 아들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알아라. 네가 이제야 나를 향한 믿음이 있는 줄 아노라. 여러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믿음이 하나님께 인정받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삭은 죽기 전에 기적같이 살아났거든요. 정말 아슬아슬한 순간이에요. 여러분들이 아브라함과 이삭에 관한 영화를 봐도요, 정말 기적과 같은 순간이에요. 정말 아슬아슬한 순간이에요. 칼을 들어서 목을 막 자르려고 하는 그 순간이거든요. 멈춰라는 이야기가 없었다면 아마 잘라야 되는 거예요. 그 후에 이삭은 어려운 문제만 있으면 죽을 뻔했던 바로 그 장소, 그 바위가 생각나서 올라가서 매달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그렇게 하나님 의지하면서 산 줄로 믿습니다. 삭개오에게도 이런 이야기가 전해지는데요. 삭개오는 세리장이었거든요. 세금을 걷어서 로마에 바치는 이스라엘 쪽에서 보면 매국노죠. 우리나라 쪽에서 보면 친일파죠. 돈은 많았어요. 그런데 사람들에게 외면은 당합니다. 외로워요. 돈 많지만 사람은 상대해주지 않으니 삶이 외로운 거예요. 어느 날 예수님이 여리고를 지나간다라고 하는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서 뽕나무까지 올라갑니다. 너무도 외로웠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나면 자신의 외로움을 하소연 좀 하고 싶어서, 자기 인생의 문제를 좀 해결받고 싶어서 그는 뽕나무까지 올라가서 주님을 바라봅니다. 그런데 마침 예수님이 간절히 사모하는 그러한 뽕나무 위에 있던 이 삭개오를 바라보면서 삭개오야 내려오라 그렇게 말씀해요. 그리고 뽕나무 밑으로 내려온 이 삭개오에게 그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밤에 네 집에 유하겠다. 예수님은 삭개오의 집에 가서 하룻밤을 지내십니다. 비록 하룻밤에 불과한 밤이었지만 삭개오에게는 너무도 행복하고 긴 밤이었어요. 삭개오와 그의 가족이 인생을 바꾸게 된 계기가 바로 주님이 그날 밤 그 하루 저녁 그 집에 들어갔을 때에 일어나요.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개인 집에 들어가셔서 주무셨다라고 하는 그곳은 바로 이 성경 속에 이 삭개오 집 한 곳밖에 없어요. 그 후 일주일 후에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거든요. 생각해봐요. 일주일 전에 우리 가정에 구원을 베푸셨던 그 주님이 일주일 후에 세상을 떠났다는 이 말을 듣게 된 이 삭개오의 생각, 마음이 어땠을까요? 그렇게 감동을 받은 삭개오는 자신에게 세리장을 임명한 빌라도를 찾아가서 임명장을 내던집니다. 그리고 외칩니다. 내가 존경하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한 당신들에게 충성을 하지 않겠소. 그리고 삭개오는 그 후에 자기 인생의 문제가 힘들고 고민되고 슬퍼질 때만 되면 이 뽕나무를 찾아가서 붙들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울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도 힘들고 고민되고 문제가 생길 때마다 찾아가서 주님, 주님, 제 마음이 고민되고 슬퍼요. 울면서 눈물로 기도할 수 있는 그 겟세마네 한 장소는 여러분들이 꼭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문제가 생기면 가고 싶어 하시는 그 장소가 여러분들은 어디십니까? 몸이 아프고 마음이 아프면 찾고 싶은 그곳이 여러분들에게는 어디가 있습니까? 여러분만의 겟세마네, 바로 그것이 교회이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문제를 위해서 기도할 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죽음의 문제까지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에요.
이 자리가 바로 여러분이 엎드려서 우는 그러한 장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자리가 바로 여러분의 고민과 그 문제와 슬픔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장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고민의 문제와 슬픔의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해야 할까? 주님을 만나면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겟세마네를 습관적으로 찾았었던 그 이유가 뭘까요? 오직 한 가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습관적으로 올라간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오직 하나님만 만나면, 주님만 만나면 문제는 해결돼요. 할렐루야. 여러분, 교회에 오셔서 하나님을 만나서 기도하시면 그 고민이 또는 슬픔이, 문제들이 해결되어지는 그러한 경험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또 교회에 오고 싶고요. 그래야 또 주님을 찾고 기도하고 싶고요. 사무엘상 9장 3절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사울의 아비 기스가 암나귀들을 잃고 그 아들 사울에게 너는 사환을 데리고 가서 암나귀를 좀 찾아와라, 이렇게 당부를 합니다. 사울은 나귀를 찾으려고 이 사환 한 명을 데리고 계속 돌아다니다 보니까 며칠이 지나고 말았어요. 그러나 사무엘상 9장 4절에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귀를 찾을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때 사울이 사무엘상 9장 5절에서 이렇게 사환에게 말합니다. 내 부친이 암나귀를 찾는 것은 고사하고 아들을 잃을까 걱정하실까 두려워하노라. 그때 사환이 좋은 방책 하나를 내놓는데 사무엘상 9장 7절에 보면 이 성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존중히 여김을 받는 사람이다. 그가 말하는 것은 반드시 다 응할 것이니 그분을 가서 좀 만나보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때 사울이 그 말을 듣고 사무엘상 9장 7절에 보면 그에게 드릴 예물이 없으니 어떻게 하면 좋겠냐, 이렇게 말합니다. 사무엘상 9장 8절에 보면 사환은 마침 자기 주머니에 돈이 좀 있으니 갑시다, 이렇게 얘기해서 사무엘에게 가요. 사무엘은 사울을 보자 사무엘상 9장 14절 이하에 보니까 하나님이 자기에게 전날에 이러한 자가 올 것이다, 그런 자가 오면 그를 기름 부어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들었던 것이에요. 그런데 바로 사무엘상 10장 1절을 보니 이 사울이 자기에게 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무엘은 그에게 머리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의 기업의 지도자로 세웁니다. 그뿐만 아니라 사무엘상 9장 20절에 보니까 이미 사울이 찾던 나귀를 사흘 전에 찾았다라고 하는 이런 소식까지 듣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교회 앞에, 하나님의 사람 앞에 가면 문제가 해결될 줄 믿습니다.
오직 주께서 그와 같은 능력이 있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자가 오면 그렇게 말해라 라고 하는 말을 전달을 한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에, 주님의 전에 주님 앞에 습관적으로 우리가 나와서 기도하는 것을 우리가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떤 고민과 슬픔의 문제라도 오직 주님을 만나려고, 주님 전을 찾으려고 찾아서 땀과 눈물을 쏟아 기도하는 자에게 주님은 만나주신 줄 믿습니다. 만나주신다는 것이 뭐예요? 응답이거든요.
아멘.
되겠다라고 하든지 안 되겠다든지 이건 다 응답이에요.
아멘.
말로는 누구에게도 져본 적이 없다고 하는 할머니 한 분이 계셨는데요. 말펀치가 아주 드센 그런 할머니였어요. 그런데 그 집에 똑똑한 며느리가 들어왔어요. 습관적으로 항상 기도하는 신앙이 좋은 며느리. 이런 며느리들이 여러분들의 가정에도 들어오기를 축복합니다. 또 아들도 그런 믿음이 있으면 너무 행복하겠죠. 새벽마다 교회 가서 기도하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그런 며느리였는데, 그러나 이 할머니를 아는 동네 주변 사람들은 이렇게 말을 해요. 아이고, 저 며느리 이제는 죽었구나 라고 하는 말들을 했다는 거죠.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그 할머니가 의외로 조용합니다. 그럴 뿐이 아닌데 하면서 의아스럽게 생각하고 있는 그런 때에 사실은 이 할머니들은, 시어머니는 며느리를 잡으려고 하는 작전이었습니다. 며느리가 들어올 때 시어머니는 벼르고 별렀던 것이죠. 처음에 꽉 잡아놓지 않으면 나중에 큰일 나지 하는 생각이 이 할머니, 시어머니 생각이었어요. 그래서 처음부터 시집살이를 아주 강하게 시켜야 되겠다 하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근데 일을 마칠 때마다 신기하게 트집을 잡는 거예요. 일부러 잘한 일도 제대로 못했다고 모욕도 주었습니다. 그런데도 이 며느리는 시어머니께 전혀 반응이 없어요. 며느리는 시어머니의 발밑으로 내려가자 하는 이런 작전을 썼기 때문입니다. 어디로요? 시어머니의 발밑으로. 시어머니는 초장에 잡아야 되겠다 하는 작전. 이 며느리는 시어머니 발밑으로 내려가야 되겠다 하는 작전. 그러니 이 싸움이 되지 않겠죠. 며느리는 시어머니 발밑에 내려가려고 하는 이런 작전을 썼기 때문에 어느 날 시어머니가 느닷없이 소리를 버럭 질렀습니다. 너는 친정에서 그런 것도 못 배우고 왔냐? 그러니까 며느리는 공손히 대답합니다. 저 어머니, 친정에서 배워온다고 했어도 시집와서 어머니께 배우는 것이 더 좋아요. 모르는 것은 나무라시고 가르쳐주세요. 이러는 거죠. 그냥 넘어가지 못하는 할머니. 어떤 때는 이렇게 큰 소리를 지릅니다. 야, 너는 아무것도 모르고 대학까지 나왔냐? 이런 얘기죠. 며느리는 그런데도 도리어 웃으면서 말합니다. 요즘 대학 나와봤자 옛날 초등학교 나온 것만 또 못합니다. 그랬다는 거예요.
매사에 이런 식인 거예요. 시어머니가 아무리 찔러도 며느리에게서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무슨 말대꾸라도 해야 요것 봐라, 어디서 배운 버르장머리야 이러면서 큰 소리로 나무랄 수 있겠는데 무슨 말을 해도 무슨 모욕을 해도 이런 식으로 다 겸손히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시어머니가 이렇게 말합니다. 얘야, 너 거기 좀 앉아봐라. 그러시더니 내가 너에게 졌다. 사실 일부러 화도 내봤는데 네가 이겼다. 그러니 이제 집안일은 네가 모두 알아서 해라 하시더라는 겁니다. 습관적으로 기도하는 이 며느리에게 초장에 잡아놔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이 할머니가 당해낼 수가 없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그 장소에 가서 기도하면 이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낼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고민의 문제와 슬픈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하느냐. 세 번째, 그것을 하면 된다. 무엇을? 주님이 가르쳐 주신 그러한 기도를 하면 됩니다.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를 했어요. 주님은 기도하면 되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어요. 살다가 보면 여러분 속 터지는 일들이 참 많죠. 누구에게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아픔이 종종 찾아오죠. 그때 참기만 하면 화병이 되고요, 암이 되기도 하고 우울증이 되기도 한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감정대로 처리하면 경박한 사람, 실수하는 사람이 되겠죠. 미국 대통령을 죽이려고 저격한 자의 공통점이 있다고 그럽니다. 털어놓고 말할 친구가 없었다라고 하는 거. 그게 공통점이었어요. 자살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친구가 없다는 사실이라는 거예요. 얼마 전에 성폭행범들이 잡혀들고 스스로 수치감 때문에 잡힐 것이 두려워서 목숨을 끊는 이런 현상들이 있었던 것을 우리는 잘 알죠. 그런 그들의 공통점은 가족에게 소외되고요, 친구가 없고 마음이 공허하면서 그런 행동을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털어놓을 사람이 없으면 엉뚱한 사고를 치르게 돼요. 남을 죽이거나 자기를 죽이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문제가 생기면 마음에 품지 말고 못된 일로 발산하지 말고 좋은 방법을 선택해야 할 줄 압니다. 그 좋은 방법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 장소에 가서 주님을 만나서 기도하게 되어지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37절에 보면 예수님의 심경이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시면서 죽음의 문제 때문에 고민되고 마음이 슬펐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38절 이하를 보면 제자들을 뽑아서 겟세마네 동산으로 기도하러 가십니다. 그리고 39절에 보면 조금 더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엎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아멘. 누구의 마음대로? 아버지의. 우리는 우리 생각대로 기도하고 그것이 끝까지 이루어지기 위해서 그냥 그 문제 놓고 몸부림치다가 가는데 그게 아니에요. 기도는 내가 주님의 뜻을 찾기 위해서 하는 줄 믿습니다. 기도는 내 문제를 주님 앞에 얹어놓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내 문제를 주님 앞에 얹어놓고 기도하다 보면 거기에 대한 주님의 응답이 떨어지거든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기도의 응답이에요. 이 장면을 누가복음 22장 44절에서 애써 기도하시는데 땀이 떨어지는데 핏방울처럼 보이더라 라고 이렇게 말씀할 만큼 울면서 주님도 기도해요. 저도 여러분들도 마음이 고민되고 슬픔의 환경을 만나면 주님 앞에 나가서 기도할 때 우시죠? 울잖아요. 그만큼 절박하다는 거거든요. 하나님, 저에게 다가오는 이 죽음의 문제가 너무 고민됩니다. 하나님, 이 죽음의 문제는 제 혼자 힘으로 감당하기가 너무 슬픕니다. 하나님, 무섭고 두려운데 어떻게 해요? 피할 길을 주세요. 죽음이 다가오지 않도록 저 좀 어떻게 좀 해줘요. 이런 기도거든요. 여러분, 문제가 너무 크면 두려워요. 그 두려운 문제를 해결 방법이 없기 때문에 주님을 찾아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기도하는 거거든요. 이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기도는 어떻게 해야 하느냐? 예수님처럼 해야 돼요. 그걸 오늘 주님이 본을 보여주신 거거든요. 39절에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아버지여, 할만하시던 이 고민의 문제, 슬픔의 문제를 좀 지나가게 해주세요. 이런 거죠. 그러나 이 고민과 이 슬픔의 문제가 내가 감당해야 할 문제라고 한다면, 내가 지고 가야 할 문제라고 한다면, 그냥 아버지 원대로 내가 그걸 할 수 있는 힘 좀 주세요. 이런 거죠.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기도를 하는데 그와 같은 것을 이룰 수 있는 도구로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힘 좀, 그 능력 좀 주셔야 되겠어요. 이런 기도거든요. 사실 예수님도 육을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사형당하기가 싫었어요. 나이 33세 죽기를 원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죽음의 잔, 고통의 잔을 피할 수 있게 해달라고 몸부림치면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변하도록 그렇게 기도하신 거거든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의 결론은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있나요?
정말 제가 이 십자가를 지고 인류를 위해서 죽는 것이 아버지 원하시는 일인가요? 그렇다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기도의 결론이에요. 예수님은 분명히 십자가의 죽음 때문에 고민하셨고 그것 때문에 심히 마음이 슬펐어요. 그러나 일어나서 당당하게 주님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45절 46절을 볼까요? 거기 보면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자, 나를 파는 자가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그렇게 말씀해요. 이제는 고민도 슬픔도 번민도 망설임도 내색하지 않아요. 왜요? 주님 앞에 기도하고 결론을 봤거든요. 이제는 십자가의 길, 죽음의 길을 가시고자 일어나시는 거예요. 아직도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도망칠 수도 있어요. 얼마든지 12군단이나 되는 천사를 동원시킬 수도 있다고 주님 말씀했거든요. 마태복음 26장 53절에 보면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이랬어요. 피할 길이, 도망칠 수 있는 길이, 통로가 있는 줄도 아셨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는 거잖아요. 십자가가 하나님의 뜻인 것을 알기 때문에 고민되고 슬펐던 그 죽음의 문제가 내 앞에 다가왔다 할지라도 정면으로 받아들여요. 그리고 울면서 한번 기도해 봐요. 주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들어봐요. 그리고는 그 죽음의 십자가의 길이 내가 가야 할 길이라는 것을 아시고 내려놔요. 아버지 뜻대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어나서 툴툴 털고 이제는 파는 자가 내게 가까이 오는데 가야 되겠다. 가자. 이런 거예요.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면 우리도 십자가의 길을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장소에 가서 주님을 만나서 기도하면, 주님이 응답 주시면 지금 고민되고 지금 슬픈 그 문제가 아직 해결되지 않고 내가 짊어지고 가야 할 그 길인 것을 발견하면 갈 수 있어요. 감당할 수 있어요. 왜 우리가 그곳을 찾아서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지, 왜 우리가 교회 나와서 기도하고 주님을 만나려고 애써서 기도하는지, 인간의 고민과 그 슬픔의 문제만 해결하기 위해서 그런 걸까요? 내 문제 응답받으려는 이기적인 생각 때문에 그런 걸까요? 적어도 하나님을 만난 사람, 적어도 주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구원받은 믿음의 사람이라면 주님의 모습을 닮아야 할 줄 믿습니다. 여기서 주님의 모습이란 이런 거예요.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이것을 아시면서도 하나님의 뜻이 따르는 것, 이게 주님의 모습이에요.
인간적인 방법으로 어떻게 하면 도망갈 수 있는 것도 아셨어요. 그들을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는 방법도 아셨어요. 그러나 주님은 자신의 생각과 방법대로 하지 않았어요. 우리가 고민하고 슬퍼하는 까닭은 혹시 내가 내려놓지 못해서, 혹시 내 자아가 주님 앞에 죽지 못해서 그런 것은 아닐까요? 예수님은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 하는 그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 순간 십자가의 길, 이 슬프지 않았고 또 그 죽음의 문제도 고민되지 않았고 인류의 죄 해결을 위해서 죽는다는 것이 오히려 홀가분하고 그 길을 갔다. 우리도 그렇게 행동할 수 있는 힘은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뜻을 찾아야 가능할 줄 믿습니다. 오늘 세 가지입니다. 그 장소에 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주님을 찾고 만나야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기도하다가 주님의 뜻을 발견해야 합니다. 오늘 이 세 가지를 놓고 한번 통성을 한 1, 2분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도 고민되고 슬퍼하는 문제가 있으면 그 장소에 가게 해주세요. 주님, 그 장소에 가서 부르짖을 때마다 주님을 만나게 해주세요. 주님, 고민과 슬픔의 문제를 오늘 또 안고 왔는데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우리도 능히 주님의 모습처럼 주님의 뜻을 따라갈 수 있는 힘을 공급해 주세요. 우리 주여 같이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